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미국 자동차 시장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운 자동차 관세를 발표했습니다. 과연 이 관세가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주 자동차 관세 도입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오는 사월 이일부터 미국으로 수입되는 모든 자동차에 추가 관세를 부과할 가능성이 크다고 하는데요. 원래 사월 일일에 하려 했지만 만우절 때문인지 하루 늦췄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자동차 회사들은 이 발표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포드 씨이오 짐 팔리는 미국 자동차 산업을 강화하려면 종합적인 무역 정책이 필요하다며 관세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엠을 비롯한 자동차 제조업체들은 비용 상승과 시장 혼란을 우려하고 있는데요. 특히 일본, 독일, 한국 브랜드 차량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아 소비자 부담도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입차 가격이 올라가면 미국 소비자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현재 미국에서 인기 있는 일본, 독일, 한국산 자동차 가격이 상승하면 소비자들은 미국산 차로 이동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자동차 부품도 수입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미국 자동차 가격도 덩달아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유럽과 아시아 국가들이 미국산 제품에도 보복 관세를 부과할 가능성이 있어서 글로벌 무역 전쟁이 다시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자동차 관세뿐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은 삼월 십이일부터 철강과 알루미늄 관세를 시행하고 중국산 제품에 십 퍼센트 관세를 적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사월 일일에는 전 세계 국가들이 미국 제품에 부과하는 관세를 분석한 보고서를 공개한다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 트럼프 대통령이 추가적인 관세 정책을 내놓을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과연 트럼프의 자동차 관세는 미국 경제와 글로벌 자동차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